가게 자리를 알아보고는 있다. 아직 시기상으로는 남았지만 대략 어느 정도의 시세가 있는지는 알아두어야 할 것 같아서 가끔 몇 번 정도 가서 물어도 보고 매물도 직접 보았다. 내가 원하는 매물은 사십 평 정도로 이 층 이상의 카페 영업이 가능한 사당역과 이수역 사이의 자리이다. 결론적으로 현재는 내가 마음에 드는 곳이 없었다. 원하는 곳이 있었지만 아쉬운 게 아니라 여기 괜찮은데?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곳이 없었다. 자리를 보다 보면 자리는 진짜 좋은데 너무 비싸다 하면 고민을 하게 되고 생각보다 싼데 자리는 별로다 하면 고민 없이 탈락이다. 전화로 물어보기도 하고 직접 탐방을 가기도 하고 부동산 업체를 통해 같이 다녀보기도 하였다. 이 층 이상으로 알아보다 보니 장단점을 알게 되었는데 우선 장점으로는 권리금이 그럼 보증금, 월세만 생각하면 되는 상황이라 그 자리가 적합한지만 판단하면 될 문제였다. 어느 부동산을 따라 자리를 보러 갔었다. 총 가용자금을 물어보시길래 말씀을 드렸더니 보증금, 월세는 알려주지도 않고 무조건 괜찮다며 권리금이 있기는 한데 최대한 깎으면 된다고 하면서 그 자리로 가보았더니 가게는 사 층에 위치하고 대략 주방 열 평, 홀 삼십 평은 되어 보였다. 보증금은 오천만 원에 월세 삼백이라고 하시고는 권리금이 여기 인테리어와 주방 집기 설비를 모두 포함한다고 하였다. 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장비가 많기 때문에 새로운 장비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몇 가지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월 철거가 된 깨끗한 상가를 원한다. 자리가 정말 마음에 든다면 철거는 내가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하겠지만 장비를 받는 거라면 처치 곤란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곳이었다. 더욱 놀란 건 권리금이 삼억이라고 했다. 부동산 아주머니가 이억 정도로 깎아본다고 그러시길래 아니 어떻게 총 자본이 이억 오천만 원인데 권리금이 삼억, 깎아도 이억, 보증금 오천만 원, 임대를 소개시켜주는 건지 이해가 되질 않았다. 새로 들어올 사람에게 장비, 인테리어 비용을 손해도 보지 않고 다 받아내겠다는 욕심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장사가 안 되어서 그만두는 것인데 그대로 다 받고 싶은 건 욕심이 과하지 않나 싶어서 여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전화번호를 차단해 버렸다. 소비자의 니즈를 파악하지 못하고 이런 식이면 앞으로 이 부동산과 엮이면 피곤하겠구나 하는 생각에 부동산은 널리고 널렸다.
나를 위해 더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소개해주는 곳에서 계약을 한다면 복비가 아깝지 않겠지만 이런 부동산에는 복비조차 아깝다는 생각이다. 또 다른 곳을 가보았는데 여기는 삼 층이고 위치는 상권이다. 가격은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오백만 원이고 관리비는 오십만 원. 공실로 비어져 있었고 시스템 천장형 에어컨이 덩그러니 두 대가 있고 오십 평이라고 했다. 오십 평 정도가 되니 와 넓다, 이 정도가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그렇지만 여기는 건물이 오래되어 냄새도 나고 깨끗하지 못한 컨디션이었다. 에어컨만 봐도 색이 누렇게 바래고 안이 검게 되어 오히려, 오히려 사용은 둘째치고 폐기물이 나오게 되는 상황으로 보였다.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인 화장실은 건물 계단에 있었는데 관리비가 오십만 원인데 관리를 안 해주고 각자 알아서 비용을 지불하고 하여야 한다고 했다. 컨디션도 좋지 않아서 당장 수리를 해야 할 것만 같은데 관리비를 대체 건물 청소, 정화조 청소 외에 어디에 쓰인다는 것인가? 월세 명목으로 더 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였다. 위치는 지하철역이 바로 보일 정도로 근접하지만 삼 층인데 이 정도 컨디션의 월세라면 고민조차 되지 않았다. 그리고 또 간 곳은 삼십오 평 되는 곳이라 크기는 컸지만 문제는 급배수가 없어서 세부적인 것들을 보기도 전에 탈락이다. 그리고 이 층 위치로 삼십 평을 네 군데 정도 보았는데 가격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이백에서 이백오십오만 원대로 좋았지만 삼십 평이 장비가 들어오고 하면 공간이 생각보다 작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전반적인 부분이 괜찮았는데 삼십 평은 내가 구상한 크기가 아닌 것이다. 주택가라서 건축법상 삼십 평 이상이 많지 않은 것도 있기도 하고 도로변으로 나가면 그 이상이 있지만 상권에서 조금은 벗어나야 되는데 어떠한 선택이 맞는 건지 고민이 되었다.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 결정을 하여야 하는 건 아니지만 시뮬레이션 한다는 생각으로 미리 선택지를 좁혀 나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나한테 꼭 맞는 매물은 구하기 쉽지 않다고 이해하고 있다. 물망에 올릴 만한 몇 군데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조급하고 시간에 쫓기게 되는 걸 지난 경험에서 난 느꼈다.
지금 좋게 생각해 본다면 많은 돈을 손해보지 않고 개선사항을 경험해 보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가게 주변으로 삼천 세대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한다. 내년 말 입주라 나도 내년 중후반을 목표로 하기에 상가 매물을 미리 알아보았는데 대략 열 평에 삼백만 원, 열다섯 평에 사백만 원이라고 한다. 아직 저것도 정확한 액수가 아니라 저것보다 조금 더 비싼 가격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서 저기는 안되겠구나 생각했다. 아파트 맞은편으로 노후 건물에 이십 평대가 육백만 원 월세로 메가커피가 들어온 듯하다. 테이블 몇 개 놓고 테이크아웃 배달 위주로 운영하면 월세에 비해 괜찮다고는 생각하지만 저긴 아직 아무 경쟁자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 년 뒤면 수많은 카페가 생길 거라고 예상한다. 아마 저가 커피 삼국지는 기본이고 프랜차이즈 형태의 가게들이 즐비하지 않을까 예상한다. 그리고 그 근처로 거대 자본이 투입되는 올 초부터 공격적으로 큰 상권을 중심으로 전개하는 외국 브랜드가 지하 일 층에서부터 지하, 지상 삼 층 총 사 개 층으로 오픈을 준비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가히 피 튀기는 총성 없는 전쟁이다. 카페가 많지만 카페가 돈이 되기에 뛰어드는 이 시장에 나도 발을 담그려 한다. 카페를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조금은 있지만 크게 봤을 때 나도 이것이 아니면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에 맞서볼 생각이다. 잘 준비한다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한다. 나만의, 나만의 차별화가 무엇인지를 잘 파악하고 시장 상황을 잘 이해해서 소비자의 선택을 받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노력만이 답이다. 얼마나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 서울에서 장사를 이어갈지 아니면 밀려서 다른 어딘가에서 다시 분투를 할지 고민을 해본 적도 있었다. 고민의 이유는 여기서는 지쳤다는 것. 이것은 사실 핑계에 불과하다. 다른 곳으로 간다 한들 그곳에 경쟁자는 있기 마련이고 오히려 나는 듣보가 되는 상황일 것이다. 차라리 여기서 용기를 내서 도전을 하는 것이 확률이 더 높다는 결론이 났다. 지난날의 후회는 하지 말고 앞으로를 생각하면서 내 페이스대로 담담히 해볼 생각이다. 모든 걸 다 쏟아부음에도 안 된다면 또 도전을 해볼 것이다. 어렸을 때부터 세뇌를 해서인지 첫째 딸은 케이크를 만들고 싶다고 얘기한다. 공부는 어렵다라고 아빠한테 케이크를 배우고 싶다고 얘기를 한다.
나의 꿈은 첫째 딸과 두, 둘째 딸과 같이 가게를 운영하는 것이다. 첫째 딸이 성인이 되기까지 구 년, 둘째 딸이 십오 년 남았다. 고등학생 때부터 아르바이트가 가능하니 육 년 뒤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때까지 계속 운영이 되고 있어야 한다. 올해 구월로 시작한 지 십 년이 지났다. 육 년 뒤, 십이 년 뒤에는 꼭 함께 딸과 가게를 만들어가고 싶다. 그때가 올 때까지 몸을 갈아 넣어서라도 계속 성장하는 가게가 되도록 해보겠다.